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게임하는 석입니다. 자, 이제 신성검사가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대로 기르타스 서버에서 신성검사 사전예약 쿠폰과 그리고 성장 패키지, 그래서 쌍성패로 80렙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일단 다이아로 구입을 해야 되는데 지금 1렙 때는 상점을 못 이용하니까 일단은 빠르게 좀 렙업을 해줄게요. 자, 그리고 사전 예약 쿠폰을 적용을 한번 해볼까요? 11렙 때 되나? 티켓을 가지고 이벤트, 사전예약 쿠폰, 성장지원 상자. 자, 고급 상자 아닙니다. 경험치 물약이랑 받으실 분들은 성장지원 상자죠. 그죠? 악세랑 LA 방패, 기간제, 성수, 해문쿠브. 자, 요거 꼭 그 키오실 캐릭터로 받아야 됩니다. 안 옮겨지는 게 많아가지고. 자, 이제 16레벨이 됐고요. 아마 이제 그게 쓸 수 있을 겁니다. 성장 패키지. 그리고 퀘스트 패스 프리미엄 51렙까지 점프를 해주고, 자, 다이아를 구매를 완료했고요. 자, 상점에서 성장 패키지, 이벤트, 성장 지원 패키지인데 요거 사주고, 나중에 필요에 의하면 요거 정도는 더 사주려고 하거든요. 에이르의 장비 상자 요 정도는 이제 액세서리 거의 팩이라도 봐도 무관하니까 요거까지는 살 것 같아요. 잠깐만요. 뭐지? 아, 미스터 변신. 이게 뭐죠? 안 보고 돌렸네. X 누를 수 있나? 되네. 뭐야 이게? 아, 그냥 열렸네. 아, 뭐 나왔지? 아, 무슨 머스켓이야. 아, 망했네. 이거 뭐야 이거. 사용 시 희귀 합성을 통해 영웅마법 인형 카드 획득에 도전할 수 있다. 실패 시 희귀마법 인형 카드 1종 획득. 이거 그냥 희귀 준다는 소리 아닌가요? 이 정도에 나오긴 하겠어. 그쵸? 번개 안 치죠? 그램님 원거리 나왔어요. 또 전 근거리인데. 자, 마법 인형 뽑기 백. 상급이라 기대 안 합니다.
변신도 한 번에 다. 자, 일반 거 다 나왔고, 유일 변신 또 등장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터뜨려주고 변신 2개 70레벨 돼야지 할 수 있는 거. 자, 요거는 검은빛 귀걸이, 그리고 후기 받고요. 적용해주고, 반지는 방어 반지 2개. 이거는 이거 하나, 얘 하나, 수호 하나, 회복 하나. 방패까지 줘가지고 이거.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기본적으로 장비를 이제 사전예약 쿠폰 주는 걸로 다 이제 착용을 했어요. 착용을 했고, 성장 패키지 산 걸로 이제 물약하고 다 완료를 했고, 나머지는 이제 레벨 70 달성해야지만 뭐 좋은 거 주네요, 이 상자에서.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세팅이 끝났으니까 요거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쌍성패로 얼마나 빨리 클 수 있는지 500%, 700%, 1200%, 그러면 2400%, 2400%로 이제 혈맹 가입까지 하고, 일단은 여기 본능
혈맹에 가입하지 않겠다.
적대도 많네. 일단 여기 들어가서 혈맹 버프 받고, 이거 기사단 장비 상자는 제가 조금 이따가 까볼게요. 그래서 마법을 좀 배워야겠어요. 마법상이 나머지는 비싸네요. 경험치 너무 안 오르는데? 에바왕국이 자체가 안 오르는 건가? 히란 던전이 또 상향이 됐다고 하던데 그게 맞나봐요. 경험치 지금 잘 오르네요. 600개? 병코 600개. 야, 사전예약 아이템만 가지고도 이게 53레벨 여기가 돌아지네. 무과금일 때 장비 없었을 땐 안 돌아졌는데. 2등.
1등이죠. 못 따라옵니다. 진주도 안 빨고 따라오려고 하다니 괘씸해서 1등 해야겠습니다. 1등. 자, 중짜리는 그냥 까고요. 상짜리만 나중에 좀 깔게요. 오. 아, 신성검사가 또 공격이 언데드 속성이라 잘 되네요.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신성검사 쌍성패로 이제 육성을 할 거고요. 보시면 출석 체크 보셨죠? 출석 체크 지금 이제 1일차고 스페셜 구매가 있어요. 다이아로 구매를 하네요. 1200 다이아, 1200 다이아로 뭐 여러가지 변신 뽑기 제작팩, 마법 인형 뽑기팩, 코인 상자, 스킬카드, 진주 뭐 이렇게 더 뽑을 수 있네요. 이거는 뭐 나중에 추후에 좀 해보려고 하고, 일단 요거 이렇게 세팅이 끝났으니까 이제 다음 영상에서 이제 요정 기르타스 서버에서 요정 사전 예약 쿠폰 적용해서 무과금으로 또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으로 오도록 할게요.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은 요거에 대해서 영상을 좀 올릴 수 있도록 해볼게요. 근데 뭐 어떤 다른 뭐 별다른 일이 없거나 레벨이 업하거나 그러지 않으면 영상은 하루 정도 건너뛸 수 있을 것 같고, 기존 서버에서 또 하나, 그 다음에 기르타스 서버에서 신성검사 쌍성패 하나, 그리고 기르타스 서버에서 사전예약 쿠폰만 먹인 요정 하나, 요정으로 제가 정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3개 캐릭으로 영상을 계속 돌려가면서 어떻게 잘하는지, 장비는 또 어떻게 맞추는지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6주년 이벤트 때 다들 뭐 잘 나오셨나요? 저는 계정 7개 정도 있어가지고 했는데 하나 빼고 다 영변은 나온 것 같아요. 인형은 하나도 안 나왔는데 영변은 다 하나씩 나왔고, 그리고 영웅 스킬도 많이 나왔어요. 제가 이제 그냥 예전에 키우고 있던 기존 서버의 신성검사에 영웅 스킬이 2개나 나와버리고, 뭐 총사에 하나, 또 총사에 하나, 뭐 이런 식으로 나오기도 했고, 그래서 이제는 다 정리하고 요 신성검사 하나, 그 다음에 기존 서버에서 격수, 근거리 격수 하나, 그리고 기르타스 서버에서 요정 하나, 이렇게 3개만 좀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신성검사 키우는 계정이 제가 원래 키우던 광전사 계정이에요. 광전사는 어제 저녁에 80레벨을 찍어서 잠시 놔두고 있는 거고, 이거 키우다가 그 본계정은 실현던전하고 뭐 오림, 그 다음에 오만, 몽섬 이 정도만 좀 돌려주려고 해요. 그 외의 시간은 다 이 녀석한테 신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부터 열심히 달려볼 테니까요. 지켜봐 주시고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